제가 퇴사강을 처음에 선택하게 된 건요. 제가 이제 원래 심리상담사로 심리학 학사 석사 하면서 심리상담사로 일을 했는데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심리상담사가 박봉입니다. 굉장히 박봉이에요. 근데 더 화가 나는 건 임금이 더 떨어지고 있어요. <laughs> 그러면서 제가 23년에 이제 그리고 상담사 거의 다 계약직이거든요. 이제 그러면서 이제 회사가 합병이 됐는데 계약직을 다 잘라버린 거예요. 그래서 아하, 잘렸네 하고 이제 아, 나 그럼 또 취업을 할 것인가 망설이다가 제가 아까 아이 준비 한다고 했죠. 그래서 그래, 내가 아이를 한번 갖고 하기 위해서는 내 커리어가, 제가 또 일하는 걸 좋아해요. 커리어가 안 끊겼으면 좋겠는 거예요. 그리고 남들을 도와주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남들을 도우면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게 뭘까를 고민했는데 강사를 찾은 거죠. 그래서 아, 내가 그럼 강사로서 해봐야겠다 하면서 혼자 제 취미가 맨땅에 헤딩이라서 맨땅 헤딩을 막 했어요. 아까 선생님께서, 우리 지호 선생님께서 나는 사업자부터 냈다 했는데 저도 사업자부터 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러다가 우연히 저는 책을 먼저 만났습니다. 퇴사강 책을, 저 약간 모르면 책으로 가는 습관이 있어서 퇴사강 책을 딱 만났는데 너무 내용이 좋은 거예요. 이거 나한테 필요했던 내용인데? 아, 그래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를 하고요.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9기 이후로 모집을 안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, 빨리 해야 되는데. 그래서 돈을 꼼쳐놓고 기다리고 있다가 10기가 모집하자마자 이거다 하고 바로 딱 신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요, 이걸 하면서 사실 저 진짜 많이 배웠거든요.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면서 약간 뒤처진다는 느낌도 많이 받았고요. 다른 분들은 강사를 많이 하셨네요. 나는 별로 해본 적이 없네. 센터에서 한두 번 그냥 시켜서 한 게 단데? 이 정도 생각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약간 자신감도 생기고요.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열심히 콘텐츠력도 개발하고 그러면서 찾은 게 자존감을 조금 더 확실하게 찾고 대상도 찾고, 아, 이걸 자존감을 어떻게 연결지어야겠다까지 찾았어요. 그리고 이제 퇴사강이 끝나고 나서, 저는 끝나고 나서 내가 이걸 배운 걸 어떻게든 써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안서를 보냈는데 이것도 제 맘대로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네, 돌아오진 않았습니다. 돌아오진 않았지만 근데 그렇다고 제가 안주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클래스 101에 넣었어요. 정말 심플하게 저 자존감 관리법 강의하고 싶습니다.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회신이 와서 현재 클래스 영상을 준비하고 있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피드백을 1대1 받았을 때 강사 양성 과정을 추천해 주셔가지고요. 알아보니까 제가 오산 사는데, 아, 오산에는 없더라고요. 근데 마침 그때 군포에서 또 강사 양성 과정 구하는데 군포 시민 외에도 공포심이 우선이지만 외에도 이제 구하기는 한다. 그래서 넣었는데 거기 어떤 거 넣었냐? 우리 제안서 만든 거 있잖아요. 제안서 만든 거 막 넣었어요. 그래서 그것도 지금 수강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퇴사강 챌린지를 통해서 저를 이제 디벨롭하는 기회도 됐고요. 그리고 가장 크게 얻은 게 뭐냐라고 하면 도전할 수 있는 힘을 얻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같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자존감을 너무나 응원하고요. 저와 함께 해주신 우리 동기분들, 그리고 운영진 선생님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예진 대표님들께 모두 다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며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